아, 두 번째 저희가 찾은 집은 바로 삼겹살과 쭈꾸미가 합쳐진 삼겹 주꾸미 집입니다.
네. 네. 아, 아, 이거 엄청나네.
네.
어, 대단하네.
아유, 음?
뭐 오징어와 삼겹살도 마찬가지고 쭈꾸미와 삼겹살도 이게 환상의 궁합이에요.
음, 왜요?
왜냐면 그 돼지고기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주는데 이 오징어와 뭐 쭈꾸미 이런 것들은 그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준대요.
음.
그러니까 같이 먹으면 이게 환상의 궁합이라는 거예요.
와. 밸런스가 이렇게 탁 맞는.
그쵸.
여기는 또 특징이 그 매운맛을 조절할 수 있다고 하고요.
오.
네.
아, 스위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내 스위치요? 스위치는 저기 사장님한테 switch on, switch down 이렇게 레벨을 조절할 수 있는데
스위치. 아. 음.
어.
좀 적당히 매운맛과 정말 매운맛을 한꺼번에 예, 친구끼리 싸우지 않고 즐겨 먹을 수 있는.
음. 많이 싸웠나 보다. 사장님이 그걸 생각해 내신 거 보니까.
아, 요즘 마요네즈랑 이 타르타르 소스가 이게 트렌드 유행인가 봐요.
그래도 아무래도 마요네즈 이제 과일 향이 나가지고 일반 마요네즈보다는 좀 더
어.
어?
아, 여기.
달콤하게 네, 이게
아.
아, 오.
마요네즈 유자 마요고요. 이게 하와이안.
아, 이 마요네즈가 그냥 마요네즈가 아니라 유자랑 마요네즈를 함께 섞은.
오. 하와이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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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먹어봐야지.
아까는 정말 그냥 마요네즈였는데, 어, 마셔봐야지.
음.
유자가 들어갔으면 약간 좀 느끼한, 느끼한 게 좀 덜하겠네, 그죠?
이거 유자?
네, 유자 향이 해가지고
장난 아니야.
왜? 맛있어?
정말 상큼해.
음.
상큼하다고?
네.
마요네즈가?
어, 진짜.
하와이안도 진짜 맛있어요.
어? 그지?
그러네.
어, 제가 이거 내가 쓰는 표현인데?
왜, 왜, 뭐, 뭐.
<laughs> 아, 제가 이거 맛집 나갈 때 항상 어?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우리 니니 커플이잖아. 어, 진짜 이게 유자 맛이 확 나네.
오.
어, 상큼해요.
네, 좀 더 익은 다음에 다시
음.
네.
볶아드릴게요.
오, 네.
아니, 약간 그 감기가 나을 것 같은 그 유자 맛 있잖아.
감사합니다.
아, 이 소스도 하와이안 네, 소스라고 해서
음.
하와이에서 왔네?
파인애플을 파인애플을 섞은 소스라고 하는데,
아. 네.
맛있죠?
아우,
맛있어?
네, 맛있어요.
아, 아,
아니, 나 이거 소스를 먹어, 이렇게 먹어.
어, 상큼해.
음.
어?
아, 이게, 음,
맛있네.
음, 어, 소스가.
음. 자, 일단 먹어?
쭈꾸미.
쭈꾸미?
네.
쭈꾸미.
잘 먹겠습니다.
자, 일단 쭈꾸미를.
닭발 같다. 어, 진짜 부드럽다.
진짜 탱글탱글하다.
탱글탱글.
음. 음.
이게 쭈꾸미를 씹으면 씹을, 씹을수록 단맛이 나. 나만 그래?
아,
아니요. 저도요.
음. 단맛이 나고 속이 그 살이 되게 연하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어, 살이 정말
어, 맞아요. 되게
부드럽다.
연해요.
원래 이렇게 쭈꾸미 이런 거 볶음하면은 이렇게 질기잖아.
음.
맞아, 맞아.
음, 딱딱하고.
진짜. 아,
탱글탱글함이랑 날치알의 그 톡톡 튀는 그 식감이.
약간 그, 어,
날씨가 좋아하는구나.
음.
오독톡톡함.
네.
네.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네.
음. 여자들이 진짜 좋아할 맛이에요.
음.
내가 제가 지금 밥이랑 같이 먹었잖아요.
음.
이따가 분명히 이걸로 밥이 볶을 거라고.
음.
진짜 환상의 맛일 거야.
느낌이 와요.
음, 느낌이 와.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아, 저거 먹고 싶다. 음.
이 하와이안 소스에 찍어 먹었는데 이게 약간 매콤하잖아요.
네.
이게 달짝지근해가지고 되게 조화로워요. 한번 이렇게 여기에 찍어서 드셔보세요.
아, 궁합이 잘 맞아요?
진짜 맛있어요. 궁합이 완전 잘 맞아요. 탱글탱글해.
어, 탱탱해.
진짜 탱탱해요.
아우.
진짜 맛있어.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그러니까 이가 안 좋으신 어르신들이 먹어도 충분히 씹을 수 있어요. 씹을 수 있어요.
음.
아.
그만큼 연해.
그러니까 갑자기 재덕 씨가 생각나네. 재덕 씨가 이가 좀 안 좋은데.
아, 어떡해.
음. <laughs>
<gasps> 묵사발.
아, 저는 이게 제가 사실 쭈꾸미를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요. 먹어본 적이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
근데 너무 맛있어요.
음.
오징어랑 다른 맛인 것 같아요.
음.
되게 탱탱하고
음.
음.
부드럽고 되게 진짜 식감이 일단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가장 타우린 함유량이 많이 들어있는 게 쭈꾸미예요.
쭈꾸미.
오.
예.
음.
거의 뭐 오징어의 다섯 배.
음.
쭈꾸미가 어, 그 낙지의 두 배고요. 문어의 네 배, 그리고 어, 오징어의 다섯 배의 타우린이 어, 또 이렇게 성분이 예, 함유되어 있어서 굉장히 먹었을 때 피로 회복에 가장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게 또 쭈꾸미. 근데 진짜 이게 말로 하긴 했는데 이상하게 왜 먹으면서 뭔가
음.
힘이 나네요.
어, 뭔가 좀 기분도 좋아지고 피로가 좀 풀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맞아요.
벌써?
네.
아, 소화도 아직 그 영양분도 아직 위에서 받았는데
아니 약간, 약간 느끼지 않아요? 아까 제가 이게 약간 들어가기 전과 지금 약간 느낌이 네.
네.
되게 빠른가 보다.
애들이 안에서 타우린만 보면은 막 그냥 피곤해가지고 뽑아내나 봐.
아,
어 이제 사실 거의 저희가 거의 다 먹었는데
요쯤 돼서 이제 약간 볶음 딱 좋을 타이밍.
맞아요.
아, 볶음밥.
자, 그럼 우리 어 사실은 지금 이제 히든 메뉴를 먹어야 되는데 우리 유유 커플의
네.
네.
열화 같은 어, 희망에 저희가 볶음밥을
네. 아, 밥을 밥을 비벼야지.
먹어보도록 밥을 비벼가지고 어 저희 볶음밥 나와주세요.
네.
나와주세요.
드디어 우리 어, 브레이브걸스 분들이 원하던 볶음밥 준비됐습니다.
네. 아.
와, 장난 아니다, 씨.
맛있겠다.
아
지글지글. 냄새, 냄새.
비주얼이 약간 뭐 가마솥에서 볶은 것 같아요.
아.
마무리는 볶음밥.
그쵸. 또 없으면 서운해요.
그러니까.
네. 아, 저는 진짜 이런 거 많이 사줄 수 있는데.
아, 정말요?
싸가. 어? 싸가.
아, 진짜 싸가고 싶다.
네, 부셔도 돼요.
멤버들이, <laughs> 멤버들이 남으면 다 싸우라고 부탁을 했어요.
진짜.
사실.
야, 이거 날치알이.
와, 이거 날치알 장난 아니겠다.
어.
아니, 나도 먹어보고 싶어.
아, 진짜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게.
자, 자, 통마늘 갑니다.
아, 이거 진짜 크네.
자, 이건 진짜 통마늘이야.
갑니다.
어, 통마늘.
이렇게 해서 옥수수 넣어줘야 돼.
음. 음.
음,
그것도 넣어?
맞아.
네.
응. 저거 넣었었는데
마,
그냥 뭐든지 상관없이 다 넣는 거 아니죠?
까먹었어.
<laughs>
아, 이거 들어가겠지?
아니, 그 지금 여기에 있는 거 다 넣었어. 아, 당근 안 넣어요, 당근?
음, 음,
아유야. <laughs> 취향 확실.
음.
음.
아니, 그냥.
음, 음,
맛있죠.
어, 깻잎이 신의 한 수야 또.
음. 와, 진짜 맛있어요.
아, 이거 볶음밥 진짜 맛있다.
벌써 지금
음.
아, 이거 방송이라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이거 굉장히 중... 네.
진짜 맛있어요. 진짜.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어.
자, 뭐 식사는 계속 하시고요.
음.
네.
이제 히든 메뉴를 잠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 네.
저의 히든 메뉴는 쭈꾸미 숙회예요.
네.
오.
아, 문어 숙회랑 똑같은 거 아니야?
아, 자꾸만 그렇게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오늘 정말 에?
맛있어. 좀 힘들어요?
아니요, 아, 아 즐거워요. <laughs>
네? 아니 근데 문어 숙회랑 쭈꾸미 숙회는 비슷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근데 아까 쭈꾸미를 드셔보셨지만 식감이 다릅니다.
음.
음.
이 쭈꾸미 숙회가 좀 더 싱싱한, 싱싱한 느낌의 쭈꾸미를 먹을 수 있다는 거.
아, 그 문어 숙회는 문어는 안 싱하는.
아, 그게 뭐예요? <laughs> 데니 씨, 데니 씨 메뉴 뭔데요?
저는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laughs> 확실합니까?
<laughs> 왜냐면 내가 이만큼 자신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랍니까? 네.
왜냐면 지금 우리가 볶음밥을 먹었잖아요.
음.
아,
저의 히든 메뉴는 직화 쭈꾸미
음.
직화.
비빔밥.
오, 맛있겠다.
자, 이제 눈앞에 히든 메뉴가 펼쳐졌습니다.
네. 네네.
네.
후.
아, 좀 너무 비교돼서 제가 좀 미안하네요.
어, 지금 이게 뭐가, 뭐가 비교돼요?
아, 비교되잖아.
왜?
너 미안.
아니, 이거 뭐 야채만 갖다 놓고.
아니, 좀, 좀 성의가 없으니까.
아, 성의가 없다뇨.
너무 초라하잖아. 아우, 이거 봐.
아니,
어우, 야, 이게 여기 다 우리 건데 여기. 어우.
맛으로 승부하는 거죠.
네?
어?
아니, 그래도.
아, 나 오늘 이렇게 밀리는 거야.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살짝 데쳐가지고 안에 또 어, 이 육즙과 이 통통함이 살아있으면서 또 이 부추의 향과 다시마의 향
어. 음. 음. 음.
네.
함께 싸가지고.
한번 싸봐요.
아유, 뭐 이거 뭐.
아, 또 싸는 거 우리 또 유나 씨가 전문인데.
어? 그래요.
어.
이, 한번.
아까 보니까 이게 딱 이게 올려놓는 게 이게 올려,
마늘 그냥 빵
저요?
어, 이거 올려놓는 게 심상치가
넣어가지고.
저, 저, 저는 또 깻잎을 함께 하겠습니다.
않더라고. 응.
깻.
음.
마늘맛 아니야, 마늘맛.
음. 이게,
마늘 너무 큰 거 넣어가지고.
<laughs> 마늘맛만 나는 것 같아.
이게 다시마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되게 과메기 같기도 하고 되게 특이한 맛이 나요.
특이하다고?
네, 특이해요.
특이한 맛이 난다.
네, 이 다시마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나 일단 나는 본질이 제일 중요해.
음.
아,
음.
메인이 제일 중요해. 메인이 어떤 맛인가.
먹을 줄 알아요.
그 나중에 다, 다 섞인 맛이잖아.
음, 탱글탱글해.
그러지 말고 일단 요 숙회만 내가 한번 먹어볼게.
맞아, 맞아.
진짜 맛있다.
음.
냄새가 안 나는 것 같아요. 특유의 그 비린 냄새가 안 나고.
음.
사장님, 쭈꾸미 철이 아니라고요 지금?
싱싱탱탱. <laughs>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지?
아니, 나도 약간 아까 나도 알기로는 약간 봄철로 알고 있는데
음.
음.
부들부들해요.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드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
먹
음.
지금 몇 개째예요?
<laughs> 다섯 개?
벌써?
다섯 개요?
진짜?
진짜로?
네, 다섯 개.
<laughs> 어, 언니 벌써 언제 그렇게 먹었어요?
와.
아니, 오늘 뭔가 진짜
나도 한번 싸먹.
깻잎.
먹방을 정말 제대로 하실 줄 아는 분들이 지금 모인 느낌이에요.
아.
음.
아,
아, 마늘.
<laughs> 마늘, 마늘 맛있어요.
여기 봐, 이게 이게 어 탱탱해 이렇게 봐.
탱탱을 해요.
흔들흔들.
여기가 그냥 살아있는 것 같잖아.
음.
어, 움직여, 움직여.
어, 어디 어디. <laughs> 맞아, 맞아.
어.
쭈꾸미 자체가 맛있으니까 이 쭈꾸미는 뭘 해도 맛있는 거야.
맞아. 양념으로도 맛있고 그냥 먹어도 맛있고.
근데 이 쭈꾸미로 비빔밥을 해 먹는 게 제일 맛있다.
아, 나 정말
자, 이제 한번 비벼봅시다.
한번 비빔밥을.
자꾸 말려들어.
자, 일단 이게 뭐예요? 비빔밥은 뭐야?
양푼.
양푼이죠.
그렇죠, 양푼 비빔밥. 자, 여기에 갖가지 채소와 뭐 당근, 콩나물, 김도 들어가 있고.
알록달록.
일단 먼저 밥을 비벼 먹고,
음.
어.
일단, 일단 베이스가 된 재료들이 잘 섞일 수 있게. 여기에 이제 쭈꾸미가 들어가면은 복잡해지니까.
아, 섬세. 예. 맞아. 잘 안 보이고.
자, 이렇게 비빈 다음에 한 반 정도.
아, 맛있겠다.
아, 나 집에서 이렇게 먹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아, 진짜 맛있겠다.
우리 브레이브걸스부터
네, 네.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드셔보세요. 아까 볶음밥이랑은 또 다른 느낌이에요.
아, 완전 다르지.
와우. 맞아요.
음.
음.
숯불 맛이 확 나요. 확 나는데.
진짜 먹는 순간.
자, 지금, 지금, 지금 된장찌개 한 입 딱 먹으면 돼.
근데 진짜 맛있다.
음.
아, 된장찌개. 된장찌개가 싹 섞이잖아, 안에서.
이게,
아,
이게 같이 나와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뭔지 알지?
와.
아,
이거 먹고 이거 딱 한 입.
아, 그렇지.
음.
아.
진짜 맛있지? 이거
아,
이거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다, 이건.
응? 진짜 맛있지?
아, 참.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것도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응. 이 불맛.
음, 맞아, 불맛. 아, 음, 여기.
직화니까. 병세야.
<laughs> 이거 언니가 다 먹었어요.
음.
아, 맛있다.
어떻게 좀 저기 옆에 큰 통으로 좀 삶으라 그럴까요? <laughs>
오늘이 월요일인데, 그러니까 이 월요일에, 네,
그치? 녹화 지금 촬영 난 월요일이죠.
네.
월요일인데 이 월요병을 싹 잊게 해주는 이 쭈꾸미의 힘. 이걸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쭈꾸미의 힘.
오늘의, 네.
노래 하나 불러봐도 될까요?
또 노래.
제가
아, 가수니까.
요.
쭈꾸미 하면은 또 계속 말씀드리는 그렇지만 또 술이 생각나잖아요.
아.
그래서 저는 임창정 선배님의 소주 한 잔을 짧게 불러보겠습니다.
네.
야.
그동안 술 못 마시고 어떻게 살았지?
<laughs>
<laughs>
<laughs> 불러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술이 한 잔 생각나는 밤 쭈꾸미 있는 것 같아요.
아.
와.
아, 원래 그 다음 부분 더 좋은데. 아,
아, 아쉽게.
네.
짧게 듣고 싶다.
짧게 짧게.
예.
감미로우니까.
어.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 여보세요 나와야 되는데.
아, 안녕하세요.
<laughs> 여보세요.
아.
어, 거기까지.
주꾸미세요.
<laughs> 조금이세요.
어감이.
아.
우리 사장님께서 특별히 포장을 해주신다고.
네.
예!
예! 정말요?
사장님이 포장을 해주시고요.
네.
돈은 데니안 씨가 내시고요.
아, 멋있다.
야, 이런 선배님이 없어요.
멋있다. 없어요.
네.
감사합니다.
후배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아, 제가요?
네.
우!
아, 요거는 음.
네.
사장님 오 인분?
<laughs>
<laughs>
야.
네.
야.
아, 칠 인분으로? 네.
포장을 해주시기로 했고, 저희는 이제 다음 또 맛집으로 이동을
네.
네.
네, 준비하겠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들어갈까?
희한하게 들어간다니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맛있게 들어간다니까.
음.
자, 다음 맛집으로 이동해 볼게요.
어. Let's go.
Let's go.
어디, 어디지?